You and me, let's get together now, you'll see just how this life is supposed to be. Come on, oh.
안녕.
계속 있다는 가정하고 축구를 개발하지 않으면 다른 직업을 벗는
정확하게 알고 같이 활동할 수 있어야 되고 나를 찾아오는 팬들이 중요함을 아셔야 됩니다. 내가 하는 1분 1초의 플레이가
이런 것도 많지만 실질적으로 스포츠에는 공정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공정성은 뭐냐? 팬들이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여러분들이 한 번 더 팬분들께 각인될 수 있는 인터뷰에 대한 교육인데요.
Really, really happy and result of that we had a
다음 경기도 이길 수 있도록.
안녕하세요. 인천 유나이티드 신인 임형진입니다. 보답할 수 있도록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하겠습니다.
오, 멋있다.
팀이 어려울 때 한 줄기 빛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네요. 안녕하세요. 천안시티 한지훈이라고 합니다.
어머니 영상 편지 잠깐 남겨볼까요?
엄마, 신인 선수 올라왔어. 사랑해.
어때요? 맛있어요?
근데 밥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
태준이 형 밥은 입에.
밥 제가 삽니다. 맛있어요.
잘 먹을게요.
큰 목소리로 준비 구호 시작!
청주!
청주로 통합했어요.
가위바위보 졌어요.
가위바위보 졌어요. 자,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1번, 1번, 정답입니다. 2번. 2번 맞습니까? 아닙니다. 정답입니다. 38개. 38개.
39개, 강원 36개. 정답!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시고. 8초, 초, 다 비슷해. 7초, 6초, 13번, 13번, 14번. 참참참 성공! 참참참 성공! 참참참! 참참참! 참참참 성공! 참참참 성공! 참참참 탈락! 참참참 탈락! 참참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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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우승팀!
잘생겼다!
이름 좀 알려주세요.
하실 거고 또 거기에 주택도 마련하시고 우리의 은퇴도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다양한 이벤트들을 저희가 잘 이뤄내는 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정말 말지 않고 어디 다친 데도 없고 통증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저는 심장에 갑자기 무리가 가서.
제가 일단 몇 가지 한번 골라볼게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좀 더 사람들이 아, 이 선수는 이거 하나는 진짜 기가 막혔다. 어차피 그 많은 수 경기 생각나는 경기들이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그건 알아야 될 게 기회는 그렇게 많이 안 온다라는 거죠.
그죠? 단점을 고민하지 말고 그 시간에 장점을 더 할 수 있는 연습을 해라.
떨어지는 선수들, 그만두는 선수들 너무 많이 봤죠. 거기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주위의 동료 선수들을 잘 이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 나와서 끊게끔 계속적으로 얘기를 해주죠. 어떻게 했을 때 내가 힘들었다. 스피드가 나보다 더 빠른 선수가 있으면 최대한 볼을 지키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박수 한번 일단 보내주시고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이 계속 정답을 맞추시는 거예요. 1982년, 83년 B6991 B가 정답입니다. 중요한 번호니까. 예. 아니다, 받는다. B.
맞겠죠?
자, 10초 남았어요. X가 정답입니다. 저를 받아요. 예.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죠. 야, 한태희 선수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K리그에서 활약할 수 있는 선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인 선수 고맙습니다.
오늘 교육 받았는데 어땠어요? 짤막하게.
여러 가지 중요한 요소들을 배울 수 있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강원FC 신인 조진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네, 어땠어요 오늘 해봤는데?
되게 색달랐고 또 이렇게 다 같이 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새로웠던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저 강원FC 이동진입니다.
네, 화이팅 할게요. 응원할게요. 화이팅! 리그 연미.
저희가 선물 개인적인 거는 아니 5분 정도 시간
뭐하지?
그렇죠.
더 드릴 테니까.
아, 오. 팀 자랑.
팀 자랑이요? 감독님이 너무 좋아서.
아, 최경경 감독님이신가? 자, 감독님한테 한마디.
경기 많이 지켜주세요.
둘, 셋. 오. 어디 다쳤어요?
발목이요.
발목이요?
네.
와. 발목을 다쳐도 교육은 빠질 수 없는.
네, 그렇죠. 학교 가기를 대단하죠.
어느 팀이에요?
부산 아이파크요. 안녕.
아, 좋다. 자세. 다리 엄청 긴. <laughs> 왜? 아니, 뭐, 어때? 지금 쉬는 시간인데. 어?
네.
여기도 청주?
네.
엄청 먹었는데. <laughs> 누가 제일 많이 먹었어요, 솔직히?
땡겨주세요, 화면.
진짜 많이 먹었나 보네.
아, 초콜릿밖에 안 먹었어요, 저.
어떤 기사를 보고 있는지.
처음에 오자마자
<laughs> 갑자기 숨겼는데. 어때, 지금 교육 받았는데 어때요? 지금까지 소감?
아, 힘들어요.
힘들죠? 네. 뭐가 제일 힘들어요?
앉아있는 게 힘들어요.
앉아있는 게. 그럼 제 훈련이 나아요? 교육이 나아요?
아, 훈련이 낫죠.
<laughs> 안녕하세요. 어디 팀이에요?
저희 FC 서울이요.
서울.
저희 선배예요. 부산.
부산. 선배 형이어가지고 지금은 네, 안 쳐주는 건가? 네. 와, 어때요? 교육 받으러 왔는데?
필요한 지식 같은 거 다
<laughs> 네, 많이 배우고 있어요?
많이 배우고 있어요.
안녕 한번. 여기도 서울?
네. 저 성남.
여기 성남. 어떻게 어떤 사이예요?
고등학교 친구.
아, 친구? 어디 고등학교? 말을 못해. 말하면 안 돼요?
아, 예. 길어요.
아, 말하면 길어가지고. <laughs> 이지석 선수 아까?
네.
인터뷰 아까 깜짝 놀랐어요. K리그 신인 교육 때 처음이래요. 손 들고 나와서 한 사람.
아, 영광입니다.
서둘러 초콜릿 다 붙여주세요.
<laughs> 아, 그거였구나. 나 봤는데. 아.
휴지통이 좀 멀면 잠깐 호주머니 넣었다가 나갈 때.
안녕.
안녕하세요.
손 한번 봐주세요. 강원. 오, 표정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교육 받았는데 어때요? 오전에.
너무 재밌고요. 일단 그 아나운서 너무 좋아요.
오후에도 계세요?
아, 그분이요?
네.
그분 가신 것 같은데?
먼저 가셔가지고.
네.
아, 아쉽네요.
아쉬워요.
손 좀 위로.
강원 아닌데?
아, 강원 아니야, 여기는? 아, 여기 이랜드구나. 혼자해, 두 명?
아니, 혼자.
아, 혼자예요?
좀 외로워 보여가지고 걷어줬어요.
그냥 외로워 보이네. 잘 챙겨줘야 되겠네. 영철.
자, 저희는 이제 5분 후에
표정이 너무 좋아가지고. 교육 받을 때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저요?
응.
그 교육 들은 게 아니고 누나 쳐다보고. 어디 가셨어요?
한 명씩 안녕 한번.
주민했다고.
주민.
아, 예. 부끄러워한다, 부끄러워한다.
<laughs> 부끄러워.
작년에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빨리 같이 움직여줘.
같이 움직여줘.
영상이에요?
영상.
네.
앨범 이런 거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약간 좀, <laughs> 야. 약간 좀 긴장한 것 같은데.
귀엽다.
어?
바로 알아보시네.
제일 형이에요?
저요?
네. 아, 제일 동생이에요? 아니, 뭔가 되게 혼자 여유 있게, 어? 아니, 얼굴이 뭐 들어 보여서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렇지. 어필해야 돼, 어필.
아니, 진짜 눈을 뜨고
좋습니다. 아, 하나도 안 좋은 것 같은데. <laughs> 어? 기대되는 게 있다면 어떤 프로그램 있어요?
이동국 선수님 오실 것 같은데. 그게 제일 기대되네요.
혹시 그 질문지 썼어요?
아니요.
그날 갔어요, 이제.
아.
다들 아쉬워하네. 어?
그래서 괜찮아.
어?
나가 인터뷰할 때 나가지고.
안녕.
처음에
인상 좋아.
괜찮아. 카메라 좀 봐.
K리그 신인 선수 과정 최초로 중간에 그리고 끝나기 위해서 어떻게 생활하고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강의를 해주실 거고, 그리고 또 우리가 공인으로서 사랑받는 사람으로서 받은 사랑을 어떻게 되돌려줄 것인가 조금 있다가 예. 아침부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갔습니다. 그 친구는 저랑 하면 돼요. 예. 좀 아쉽나요? 있을 때 잘하죠.
잘생겼어.
고쳤어요.
상민 선수, 혹시 간단하게 셀프캠 찍어줄 수 있어요?
셀프캠 힘들 것 같아요. 같이 인사 한번 맞춰봐요.
찍어줘도 되고.
퀴즈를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상관없이 무조건 아닙니다.
정답 4번. 4번.
4번 아닙니다.
왜? 저게 맞아?
아닙니다.
3번.
정답입니다. 예. 우리 어느 팀 누굽니까?
수원 삼성 이상민입니다.
수원 삼성 임도훈.
이상민이요. 하마 맞췄습니다. 뭐야 이거?
누굴까요?
홀란드.
자, 여기 밖에 있어요.
레반도프스키.
회장님이지만 뭐 지금 선배님이라고 좀 할게요. 친근감 느끼시도록 여러분이.
하나, 둘, 셋.
원주 씨가 우리 그 시간도 여기 안에 앞쪽에다.
아유, 좀 더 가까이 있어야죠. 이거.
마지막으로 남아있죠. 네. 저희가 5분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한 것 같은데.
문제.